경찰청장님께 제가 질의하겠습니다. 저희 지역구인 어, 인천 중구 신흥동 신광초등학교에서 어제 어, 교통사고로 열한 살의 다은이가 사망을 했습니다. 참 가슴 아픈 일인데요. 어, 그런데 그 놀랍게도 제가 밝혀낸 사실은, 알게 된 사실은 그 학교 앞에 그 제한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라는 걸 발, 발, 어, 발견을 했고요. 그, 그리고 화물 차량들이 많이 다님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것을 거기 계신 같은 경찰분들과 좀 논의를 했는데, 지난번에 민식이법 이후로, 어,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노력.
예, 학기 학, 그 학생 안전 보호구역에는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습니다. 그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만약에 학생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다면은 그 제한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로 아마 변경됐을 겁니다. 주로 초등학교 주변 도로는, 어, 학생 보호구역으로, 어, 지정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. 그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